자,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회개의 세례를 주면서 사람들을 모으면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이제 때가 되어서 예수님은 바로 이 세례 요한에게 나아가서 그리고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. 여러분, 어, 세례 요한의 그 회개 메시지, 구체적인 회개 메시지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바로 어, 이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받는 사건이 삼 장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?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다는 것은 바로 그 죄인들, 그 회개해야 될 죄인들을 이 대표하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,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하나님의 그 의를, 공의를 이루시는, 그 뜻을 이루시는 바로 순종하시는 예수님, 그리고 모든 그 죄인된 인간들을 또한 대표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죄가 있으셔서 세례를 받으셨다기보다는, 회개의 필요가 있어서 세례를 받으셨다기보다는 그 회개해야 될 죄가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는 그 메시아로서 그는 기꺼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세례를 받으시는 사건입니다. 동시에 이 순종 가운데 우리는 성경에서 바로 이 예수님의 그 소명과 사명의 메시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. 자, 우리 성경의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 성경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내 기뻐하는 자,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임하시면서 받은 소명 사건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그리고 그가 유아 시절을 지내고 그리고 청소년기를 지내겠죠. 그, 그리고 그 우리가 누가복음에 보면 약 열두 살쯤 예수님은 이미 메시아에 대한 자기 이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서른 살이 되었을 때에 예수님은 소명을 받으시는 것입니다. 우리가 누가복음 십, 어, 열두 살이라고 하는 그 본문을 우리가 근거로 할 때에 약 십팔 년 동안에 예수님께서 그 메시아로서의 인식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인내하시며 인간으로서의 그 모든 것들을 느끼시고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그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할까요?
바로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기간을 끝내시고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, 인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분명하게 메시아의 사역을 출발할 수 있는 그 첫 시작이 하나님의 음성, 계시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메시아이시지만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음성을, 그 뜻을 그가 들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. 자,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이 소명 사건 직후에 메시아적 시험을 받으시죠. 이 메시아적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한 개인의 시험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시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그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, 즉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받았던 시험을 그들이 실패하였다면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대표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바로 그 시험을 능히 이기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이 시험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능력으로 이 시험을 이기시지 아니하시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시는 것도 우리가 주목해야 되겠죠. 바로 이것이 예수님에게는 또한 진정한 기적 중의 기적이었습니다. 왜 예수님께서 자신의 메시아됨을 기적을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이것을 이겨내셨을까요? 바로 이것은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 마귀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은 세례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을 듣고 자의식이 충만하였습니다. 자, 예수님도 아시고 영적 세계에서 마귀도 아는 것입니다. 자, 이와 같은 관계에서 예수님께서 오히려 이 기적으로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됨을 보여줄 의미가 없었던 것이죠. 어찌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메시아 하나님 아들됨을 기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시험이었을 것입니다. 말씀으로 그것을 이겨냄으로써 예수님은 자신의 하나님 아들됨을 증언하는 데 있어서 이 거짓된 기적들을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진정한 기적으로 승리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. 자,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그 시험을 이기시고 성경은 우리에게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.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. 자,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시험을 받으셨을 때 그것을 말씀으로 이기시고, 그리고 우리 마태복음 저자는 사 장 십칠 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전파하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.
자, 우리 예수님께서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이 세례 요한과 동일한 메시지로 시작하시면서 그의 사역이 바로 이 회개를 촉구하는, 즉 구원을 선포하는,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바로 그 일이야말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증언하는 사역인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이 사건 직후에 제자들을 부르시죠. 우리 복음서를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신가를 드러냄과 동시에 계속적으로 따라다니는 주제가 바로 제자를 부르시고 제자가 누구이고 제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은 우리 성경에서 이 기독론, 예수님이 누구신가와 함께 바로 제자가 누구인가가 깊이 맞물려 있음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물을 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쫓는다라고 하는 소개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 사 장 이십삼 절을 우리 함께 보면서 오늘 강의를 좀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. 우리 사 장 이십삼 절에 있는 이 내용은 우리 이 계속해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도 동일하게 있는 내용입니다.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다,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다, 그리고 이적을 베푸시는 치유하시다 라고 하는 중요한 표현이 세 번 나오고 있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구 장에서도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을 이렇게 정리할 때 우리 마태복음 저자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자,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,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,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 때에 이렇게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셨다는 것입니다. 저는 이 세 가지 표현의 초점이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으로 보고 싶습니다. 즉 가르치심도 그리고 이적을 통한 치유하심도 그 자체가 사실 목적이라기보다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 것을 보여줌으로써 예수님이 누구시고 그리고 이런 가운데에 이제 비로소 그 옛날 구약이 예언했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.